로그 방정식은 밑인 로그 이, 로그 이 똑같으면 진수끼리 같다 해주면 돼. 쉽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때? 로그 이, 로그 이 똑같으니까 진수끼리 같다 해주면 되겠지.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 로그라면 응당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 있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은 밑조건과 진수 조건이 있지? 그걸 걸어주고 시작해야 돼. 밑조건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지? 이미 만족하고 있으니까 쓸 게 없어. 내 진수 조건. 예. 미지수인 것만 걸면 되지? 이게 영보다 크다를 반드시 걸고 시작해야 돼. 이게 첫 번째야. 그다음 두 번째는 아까 했던 대로 진수끼리 같다. 이걸 풀면은 재빨리 풀게. 이걸 푸는 게 우리가 목표가 아니니까. 자, 풀면은 x가 영보다 작거나 이보다 크다고 아래 진수끼리 같다로 해서 풀었더니 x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는데 이렇게 나온 답이 여기 답에 지금 포함이 되는가 확인해 봐야 돼. 검열하는 거지. X가 영보다 작거나 x가 이보다 크다인데 둘 다 해당이 되므로 답은 둘 다 다해. X가 사 또는 마이너스 이 둘 다. 한 번 더 연습을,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 첫 번째 뭘 건다? 진수 조건 건다. 영보다 크다. 두 번째 뭘 한다? 진수끼리 같다. 진수끼리 같다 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로그를 안 쓰고 있지. 로그로 바꿔줘. 어떻게? 로그 얘가 밑이 이잖아. 나도 이로 쓰고 똑같이 쓰고 사승 하면 똑같지? 그래서 진수끼리 같다 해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퀄 십육. 자, 위에 걸 이제 풀어줄게. X제곱 더하기 삼 엑스가 영보다 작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걸 풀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어, 플러스 십육이 영이다가 될 거고, 이건 선생님이 문제를 막 낸 거라서 아마 이건 해가 없을 거야. 해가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그 해가 여기 안에 포함되는 것만 답이다 라고 해주면 돼. 개념 원리로 갑시다. 백구 쪽이야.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자, 로그 x가 삼이다. 이의 삼승은 x다. 이렇게 풀면 되지. 여기도 x는 뭐의 몇 승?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 승. 얼마가 되겠니? 음. 여기는 오의 영승은 x다. 일이 되겠지?
백사십삼 번 진수 조건 걸면서 가야 된다. 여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음? 아까 똑같은 걸로 해. 이의 삼승은 얘다. 이의 삼승은 얘다. 풀면 x는 구지? 삼이겠네. 여기서 풀면 x는 삼분의 일보다 크다지. 답이 한 개 나왔는데 여기 범위 포함이 되지. 그게 정답인 거지. 포함 안 되면 답은 없어. 이 번. 얘가 영보다 크다. 먼저 걸어. 그 다음에 풀어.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승은 얘다. 얘들아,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승 정도 계산할 수 있지 않아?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승 말이야. 그렇지. 바로 나오는 당신 로그를 아니지. 지수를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이게 쓰는 게 줄어들잖아. 나 이거 풀면은 위에 거 풀면 x는 육보다 작다가 되겠지. 여기 범위에 얘 포함되는 거 확인했지? 답으로. 답은 x는 마이너스 삼. 다른 거 가볼게. 진수 조건 둘 다 걸어야 돼. 첫 번째 진수, 진수 조건은 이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다. 그리고 이엑스 더하기 오가 영보다 크다. 겹치는 부분 찾을 거야. 여기는 지금 x가 이보다 작다지. 이거 이항하면은 x가 이보다 작다. 여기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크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크다. 겹치는 부분 여기네. 이게 진수 조건이야. 자, 나중에는 이 진수 조건은 수직선을 그리지 않고서도 아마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잘 안 되면 지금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천천히 진수 조건을 정리해놔야 돼. 지금 진수 조건을 정리해놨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풀어야지. 얘랑 얘랑 같다. 이 마이너스 x, 이엑스 더하기 오. x 이항하면은 삼 엑스고 얘 이항하면은 마 삼이 되므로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이 답이 여기 포함이 되는가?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 한 번 더. 처음에 뭐 한다고? 진수 조건. 얘가 영보다 크다, 얘가 영보다 크다. 해보자. 한 번 더 할 수 있다. 겹치는 부분도 할 수 있다.
음, 잘 안 되지? 음, 나중에 잘해. 다음 두 번째는 뭐지? 얘랑 얘랑 같다. 풀까? 얘를 이항해. 얘를 이항해. 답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여기 뭐 포함되지? 그러니까 답으로 얘도 쓰면 되지. 또 다른 지수, 아, 로그 방정식의 얘는 치환하는 케이스야. 문제를 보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을 t로 치환하면 돼. 일단 진수 조건 먼저 걸지? 여기도 영보다 크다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풀지. 치환을 할 거야. 로그 x를 t로 치환하면 이 부분이 t, 이 부분이 t잖아. 그러면 t제곱에 마이너스 사티에 더하기 삼은 영. t는 일 또는 삼 나오지? T가 일이단데 t가 원래 로그 x였잖아. 로그 x가 일이던가 로그 x가 삼이던가. 로그 x가 일이다 그러면 x는 십에 이거 승할 거지? 그치? 여기서 또 x는 십의 삼 승 이렇게 할 거지. 그래서 답은 십 또는 천.